주권자, 이 사회계약론에서 루소가 주장합니다. 주권자가 해야 될 정당한 행위는요, 보편의지에 입각한 행위여야 됩니다. 즉, 모두에게 이로운 것을 보편의지에 맞는 주권행위라고 합니다. 즉, 저희가 주장하는 양심적인 주장이에요. 양심적인 행위만이 주권행위입니다. 주권자의 길을 포기하는 겁니다. 정치인의 바가 되는 건. 그래서 비판할 때 비판 못하고, 남들이 하는, 다른 정당이 하는 거는 옳은 정책이라도 비판하고, 우리 정당이 하는 거는 그릇된 것도 감싸주고, 이지랄 떨면 그게 무슨 민주주의입니까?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국민의 의견을 대변하지 않는데 무슨 민주주의예요? 애초에 나가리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이런 민주주의 시스템은요, 시민의식이 더 훌륭한 거지, 정치인들은 지금 국회, 제일 일 안 하는 데가 국회잖아요. 제일 일 안 하는 데가 국회잖아요. 애초에 거기는 나가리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국회의원 다, 저 국회의원 안 나가도 되니까요. 국민들이 나서서요, 국회 해산하고요. 그냥 월급 주시고요. 법 만드는 전문가들을 그 자리에 앉히세요. 그게 훨씬 이득입니다.
저기.